말랑말랑. 뭐 다른 걸 많이 안 넣었잖아요. 그래서 이거 순두부로만 이렇게 해도 진짜 되게 맛있고 든든해요, 일단. 역시 치즈는 엄청 들어가고 봐야 돼.
아우, 망했네. 원래 이런 데도 안 먹고 그냥 텀블러에 먹는데 뭔가 감성 있는 컷이 하나쯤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하고 아우 넣어봤다가 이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돼. 다음에는 그냥 텀블러에 먹겠습니다. 끝. 아씨. 아이씨, 이게 무슨 일이야. 끝. 우리 치킨 먹을 때 닭 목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. 거기서 나오는 살이 딱 이만큼 나와요. 치킨 한 마리당. 저녁에는 동생이 올 거라서 좀 넉넉하게 만들어야 돼요. 일로 와봐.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.
문 열어봐.
아니야, 문 안 열렸어 이거. 안 열렸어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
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여기서 뭔가 신기한 게 나한테
이상한 거 할라 하잖아.
아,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?
너 이상한 거 할라 하잖아!
<laughs> 빨리 봐봐. 진짜 신기해. 아니. <laughs> 일로 와, 내가 못 참아, 이 인간.
아니야!
어떻게 알았어?
자기는 연기를 너무 못해.
한 번만 맞아줘.
어디 나를 골탕 먹이려고.
벌써 입 벌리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예. 뜨거워, 자기야? 맛있어? <laughs> 뭐 일반 닭이랑 다를 바가 없어.
그럼 줘봐. 내가 자를게. 오렌지 주스.
아, 그거 아니야.
잘라줘요?
노란색 문어.
나 가서 갔다 와요.
조금만 주라. 응, 먹으면 될 것 같아.
아, 그래? 잠깐만. 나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뭐 모르니까 두 개 다 보내주세요. 저녁에는 이렇게 한 2주 가까이 되는 레시피를 미리 짜놔요. 안 그러면은 버리게 되는 식재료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막 신혼 초기에는 막 다양한 요리를 하는 거에만 집중했지 식재료를 막 활용한다거나 그런 방법은 몰랐거든요. 근데 전 이제 3년 차잖아요. 식재료를 다양하게 활용을 하려고 레시피를 미리 짜놓습니다. 이렇게 X자 되어 있는 것들은 저희가 약속이 있거나 아니면 둘이 같이 못 먹는 날이에요. 오늘은 순두부 그라탕을 먹었는데 이 순두부가 1+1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날 해물 순두부찌개를 해먹고 점심에 나는 명란 아보카도를 해먹고 남편은 저녁에 명란 오차집게를 해주겠다. 약간 이런 식? 소면이 있으니까 다음날에 차돌 김치말이 국수. 애들은 빼버리고 붙여주면 돼요. 이거 제 캘린더인데 여기에 뭐 다음에 해먹고 싶은 것들 아니면 남편한테 해주고 싶은 요리들 이런 거 좀 다양하게 떠오를 때마다 좀 정리를 해놔요. 뭐 사골 들깨 파스타 이런 거는 안 먹어봤으니까 먹어보면 좋을 것 같고, 뭐 하코야 우동이나 연어롤 이런 것도 안 만들어봐서 나중에 해주려고 적어놨어요. 보통 저녁에는 이런 뭐 잡다한 것들을 한답니다.
맨날 이 시간에 끝나니까 우리 지금까지 우영우를 본방으로 본 적이 없어. 봅시다. 틀어주세요. 지금 올라왔어? 올라왔어.
너도 안 봤잖아.
소덕동 1탄 봤어. 우영우 김.